내 비판을 가진 자가 되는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전함 자체가 그게 비판이 되는 거예요. 푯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우리는 이러한 모습 속에 있는 이러한 우리 자신들의 그 모든 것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말하고 있는 것들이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들인 거예요. 그러면 이미 결론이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? 지금 뭘 말하고 있었는지, 어떤 내용의 모습들로 흘러왔었는지 이 모습을 너무 명확하게 잘 알고 있는 그 사실 속에서 이십일 절을 보게 되어졌을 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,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이걸 어떤 존재로 여기는 겁니까? 노하우를 가진 존재.